의미 있는 순간의 끝과 시작에 모두 사람이 있습니다. 에코나인 사람들의 성장을 실감할 때랑요, 협업이 잘 이루어질 때, 그리고 고객사 경영진과 담당자가 승진도 하시고 ESG 업무 영향이 컸다고 얘기해 주실 때 보람을 느낍니다. ESG 경영을 단순한 성과보다는 문화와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는 리더분들과 소통할 때도 그렇습니다. ESG 업계분들과 서로 지지하고 응원할 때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ESG 공급망 분야의 전문성입니다. 에코나인은 글로벌 ESG 공급망 평가기관인 에코바디스의 공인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에코나인은 어, 에코바디스의 공인 파트너 기업뿐만 아니고 에코바디스로부터 골드라는 평가 등급을 받은 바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다양한 분야의 업무 경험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에코나인에서 자문한 섹터는 삼십여 개가 넘습니다. 어, 세 번째로는 ESG 생태계 네트워크입니다. 에코나인에서는 어, 자문기관뿐만 아니고 검증, 디자인, 예, 편집, 어, 번역 등의 다양한 ESG 생태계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업 문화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에코나인에서는 어, 함께 일하는 개인의 라이프스타일과 강점을 고려해서 업무 환경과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임직원과 파트너들의 만족도를 높여가는 근무 환경을 지속적으로 고민할 예정입니다.